이거를 오늘부터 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10년 동안 해왔고 지금도 매달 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되겠죠. 반갑습니다. 연금형부동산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오늘 영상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10년 임대보장 하셨잖아요.
맞아.
네, 근데 소장님은 그 누적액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맞아. 그 누적액을 이번에 계산을 해보니까 10년 동안 174억을 지급했더라고요. 순수 월세로 지급한 게 그 정도고, 근데 그거 말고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몇 억 빼먹은 게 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까지 다 하면 거의 180억 정도를 10년 동안 이제 보장을 해서 저희가 월세를 지급했었고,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 저희가 임대보장을 한다고 했더니 뭐 그게 되냐 안 되냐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어쩌고저쩌고 한데, 10년을 해왔어요. 오늘부터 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미 10년을 했어요. 내역도 다 있단 말이에요. 그럼 10년 동안 180억이니까 1년에 18억씩이고 한 달에 얼마씩, 이렇게 계산이 또 안 돼요. 왜냐면 처음부터 지금 하는 양의 임대 보장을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처음엔 조금 뭐 몇백만 원, 몇천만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오면서 뒤로 가면서 와 커졌을 거잖아요. 이거를 오늘부터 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10년 동안 해왔고 지금도 매달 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되겠죠. 하던 걸 안 하게 되기는 어려울 거란 말이에요. 이 말인즉슨 10년 동안 임대 보장 갖고 있는 분들도 있고 지금 몇 년 된 분들도 있고 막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10년 한 상황에서 지금도 앞으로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어느 날 갑자기 제가 하겠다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했으면 뭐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하는데 이 정도 기간 동안 했다면 노하우라는 게 쌓였을 거잖아요. 노하우가 쌓였을 거고 자신이 있을 거고 뭔가 시스템이 갖춰졌을 거고 하니까 하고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 하나하나 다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그런 것들이 돼서 지금 이렇게 임대보장을 하고 있는 거고 앞으로 이걸 더 키우겠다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제가 하는 얘기는 쉽게 말해서 저희는 임대료가 연체되면 그거에 대해서 추심하는 분도 있고 불편사항 해결하는 사람도 있고 월세 들어오는지 확인하는 분도 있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수리할 거나 뭔가 손볼 게 있으면 즉시 출동해서 하는 분도 다 저희 회사에 있어요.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모든 걸 다 알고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확인하고 처리하고, 그리고 이거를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미연에 방지하는 역할까지도 하고 있는 게 저희가 임대 관리하는 방식이고, 자신이 있으니까 보장까지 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보장한다고 해놓고 임차인 있을 때는 보장하다가 나가면 취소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임대 보장을 맡기는 분이랑 저희가 하는 입장에서 두 사람이 다 아무것도 모르는 그러니까 사람은 아니잖아요. 서로 뭔가를 알 거 아니에요. 그러면 1년 보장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고 3년 하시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고 5년 하시고 싶은 사람, 아니면 10년 하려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기간에 저희가 보장을 하고 손해가 나면 저희가 손해가 더 날 수 있는 구조지 보장 받는 분들이 손해 나는 구조가 되기는 사실 많이 어렵죠. 그렇지만 우리가 실력이 있으니까 그걸 한다, 그리고 앞으로도 할 거다 라고 얘기를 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소장님 임대보장 금액을 따져보고 기분이 어떠셨어요?
난 그렇게까지 되는 줄은 몰랐어. <laughs> 진짜 그 정도인지는 몰랐어. 근데 따져보니까 와, 그 174억이면은 거의 180억인데 그 우리가 안 따진 것까지 해보면 그 정도 금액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해서 180억이면 이게 금액이 강남에 웬만한 건물 사는 금액이고 그 정도일지는 생각도 못했어.
근데 이게 매달 이체가 되는데 왜 모르셨어요?
그치. 아, 매일 두 끼씩 먹잖아. 그걸 모아놓으면 이만큼 될 거잖아. 이만큼 되는지 따져보지 않고서는 모르잖아. 한 달에 고기를 몇 킬로 보면 깜짝 놀랄 거 아니야. 내 마음이 지금 그래. 이렇게 다 따져보니까 매달은 알고 있었지. 매달은 얼마씩 나가는 건 알고 있지만, 그리고 매일 일보를 보면서 내가 확인을 하지만 그 사이에 이렇게 됐다고? 이거는 정말 깜짝 놀랐어. 그 정도를 했다고 하면 누가 안 믿는 게 정상이지. 그리고 잘 모르는 분은 임대 보장한다는 걸 들었을 때 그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 보통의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제가 하고 있고 지금 10년 넘게 했고 지금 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아, 모르는 사람과 제가 알고 있는 것은 완전히 다른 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앞으로도 꾸준히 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그 댓글 보고 억울하진 않으셨어요?
그게 이제 그치. 물론 그치. 그러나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라고 생각했어. 예를 들면 뭐 일론 머스크가 로켓을 쏴 날아가잖아. 이 사람 그렇게 막 했어. 근데 나는 산속에서 30년 살다 내려온 사람이야. 누가 날아간다고 하면 믿어? 믿어? 새 말고 날아가는 건 내 평생 못 봤슈 하겠지. <laughs> 말도 안 된다고 뭐 생각할 거 아니야. 근데 로켓이 날아갔다가 제자리에 다시 온대. 에이, 끝까지 듣지도 않겠지. 아이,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도 말라고. 넌 나쁜 사람이라고 하겠지. 그런 거 같아. 실제로 하고 있잖아. 10년 넘게 해왔어. 지금도 하고 있어. 근데 이거를 부정하면 뭐해? 그게 현실인데.
그럼 소장님, 그 임대관리 보장 하시는 도중에 중간에 혹시 아, 그래, 너무 힘들어 그만하고 싶다 포기하려는 생각 혹시 있으셨어요?
그게 임대 보장은 결국에 힘든 거는 경제적 손실이니까. 근데 그거는 내가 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손실로는 힘들다고 생각은 안 했어. 왜 너무 티야? <laughs> 너무 티야. 근데 티라서 그래. 티가 아니면 이거 못해. 이런 일을 못해. 내 친한 동생들이나 진짜 막 사람들 내 이런 얘기를 자세히 하진 않지만 무슨 어떤 얘기를 할 때 하면은 자기는 그럼 잠도 못 잘 것 같다고 얘기해. 실제로 내 동생은 나랑 성향이 다른데 이 친구는 내 상황을 알잖아. 그러면 나는 형이면 잠도 못 잘 것 같다고 얘기를 해. 근데 내가 그랬으면 나도 이 일을 못 하고 있겠지. 근데 나는 내 실력이면 난 자신 있다고 해서 지금까지 해온 거고 앞으로도 계속 할 거고.
그럼 손해가 날 때 중간에 아, 이제 곧 여기서 벗어날 수 있다 난 나를 믿는다 이렇게 생각하고서 좀 버틴 상황이 있었던 거예요.
확신? 100% 확신. 반드시 필요해. 예를 들면 뭐 자동차를 만드는데 타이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 타이어는 필수야. 얘가 없으면 차가 아니야. 내가 하려고 하는 일에 임대가 보장관리라는 건 반드시 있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무슨 일이 있어도 잘 돼야 돼. 그러면 그걸 하기 위해서 많은 것들이 필요하고 그걸 갖춰서 문제없게 하는 것. 그럼 그거의 시작은 A급 건물을 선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야지. 확신이 들지 않는 거를 하면 문제가 생기는 거지. 물론 확신이 있는 것만으로도 문제 생기는 가능성은 있겠지만, 근데 확신이 없는 걸 해서 문제 생기는 가능성보다는 훨씬 적겠지. 확실해? 좋아. 이건 해. 이 건물을 선택을 해. 그리고 뭐 짓거나 리모델링을 했어. 그리고 우리의 임대관리 시스템을 했어. 그럼 이거는 우리가 책임질 수 있다 하는 걸 하는 거야. 이게 다 맞물려 있는 거지. A급 건물 임대보장관리, 그 안에서 뭐 신축하거나 리모델링하거나 설계하거나 명도하거나 이런 것들이 하나야. 근데 얘가 빠지면 이 그림이 안 맞지. 퍼즐이 안 맞아. 그럼 벽에 걸 수가 없어. 이빨이 빠져 있으니까. 이 하나의 시스템 안에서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히 해야 되는 거고, 얘가 잘 되려면 그런 기초적인, 그러니까 기본적인 것들이 지켜져서 만들어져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걸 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 이게 손해가 나고 득이 되고 이걸로 하는 게 아니야. 그냥 일단 해야 되는 거였어. 지금도 그래.
중개법인이나 부동산들은 하나의 거래를 하고 뒤에 뭐 관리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그 하나의 거래에 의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치. 그치.
근데 뒤에 관리가 꼭 필요한 바퀴와 같은 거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부동산들처럼 수익을 낼 수도 있는데 왜 관리까지 다 힘든 거를 다 가져가려고 하시는지 궁금해요.
가장 완벽한 건 이 사람이 아무런 신경을 쓰지 않게 해주면서 득이 되게 만들어주는 게 완벽한 판매라고 생각해. 이거는 이런 일을 하고 있어도 댓글을 보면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쓰게 되는 거잖아. 아직 우리가 시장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이상한 거지. 생소한 거야. 왜? 말이 안 되거든. 아무도 안 하는데 쟤만 한다고 하니까 이상한 일인 거야. 이 이상한 일을 보편타당하게 상식적으로 만들어주는 게 내가 할 일이야. 그러면 건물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샀을 때 신경 쓸 게 없게 돼. 근데 이게 엄청난 강점이 되겠지. 근데 지금은 너무 신기해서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들이 많은 거니까. 근데 이게 완벽한 강점이 됐어? 그럼 누군가 또 따라하겠지. 2번, 3번이 생길 거야. 4번, 5번 생길 거야. 그러면서 시행착오를 겪겠지. 그러다가 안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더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 근데 이게 그냥 일반 상식이 되면 강남에 건물을 사는 사람은 이렇게 하는 게 그냥 어디 가도 당연히 하게 되는 상황이 되겠지. 그러면 이 강남 빌딩 시장은 지금과는 완전 다른 곳이 되겠지. 예를 들면 어떤 거래 하나를 하기 위해서 해야 될 말을 안 하고 안 해야 될 말을 하고 이런 경우들도 있단 말이야. 그런 일은 없어지겠지. 왜? 책임을 져야 되니까.
그럼 책임을 못 지면 거기랑은 안 하게 되겠지. 책임을 지는 곳과 한다. 이렇게 되겠지. 그럼 도태될 거란 말이지. 예를 들면 핸드폰, 삼성 핸드폰, 애플 핸드폰, AS센터가 다 있잖아. 이건 선택이 아니잖아. 이 필수야. 대기업으로 가는데 필수야. 중소기업은 없을 수도 있어. 불편할 수도 있어. 과거에는 없는 데도 있었어. 근데 지금은 다 있어. 왜? 대기업이 하다 보니까 이게 상식이 됐고 조그만 데도 다 조금씩 갖고 있어. 오래 걸리고 불편하고 하지만 그런 게 다 있단 말이야. 이게 상식이 된 세상이 돼버렸어. 내가 추구하는 것도 그거야. 거기에서 1등. 처음 시작했고 10년을 했고 가장 업력이 길고 훨씬 제일 크게 하고 있고. 당연히 필수야.
소장님, 근데 지금 저희 연부연이 한 사이클을 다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뭐 토지 찾는 것부터 임대관리까지 싹 다. 황 소장님 굉장히 욕심쟁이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당연하지. 욕심은 정상적인 욕심이 있고 이제 과한 욕심이 있다면 정상적인 욕심은 내가 하는 만큼 이루겠다 해서 하는 것과 목표를 같이 높이는 게 정상적인 욕심이고, 과한 욕심은 나는 요만큼 하는데 결과는 이랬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는 게 이건 과욕이지. 정상적인 욕심은 누구나 있어야지. 그거는 건강한 욕심이라고 생각해. 열정? 뭐 이런 거라고 표현이 된다고 생각해. 내가 노력하는 만큼 성적을 받겠어. 그래서 노력을 더 할 거야. 성적이 높아지겠지 당연히. 근데 나는 노력은 적게 할 거야. 성적은 높게 받고 싶어. 그럼 컨닝이 되겠지. 걸리면 빵점이 되겠지. <laughs> 이건 과욕이지. 건강한 욕심으로는 나는 1등을 하고 싶어.
혹시 언제까지 하실 예정이세요?
죽을 때까지. 난 일을 그만할 생각은 전혀 없어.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
나중에 미국으로 진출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만약에 미국 진출하면은 양쪽 다 하실 생각이세요? 소장님 직접?
그럼 글로벌이 되는 거는 우리나라 사람이 미국에 투자를 하기 쉽게 해주는 것, 그리고 미국에 있는 교포들이 우리나라의 부동산 투자를 하기 쉽게 해주는 것을 만들면 되지. 그리고 그거를 보장해 주는 것. 모든 걸 다 해결해 준다. 미국에서도 한국에서도. 왜냐면 외국에 있는 교포분들도 종종 오시잖아. 근데 그분들이 연세가 어느 정도 되시면 한국에 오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 근거지를 만들어 놓고 싶어 하지. 여기에서 뭔가 생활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미국에서 생활할 때는 미국에서 뭐 사업으로 돈을 벌고 한국에 와서는 은퇴하고 여기서 갖고 있는 건물에서 생활비, 그리고 집에서 본인이 갖고 있는 집에서 산다. 이 얼마나 좋아. 그리고 또 한국에 있는 사람들 중에는 자녀를 유학 보내는 사람들, 그럼 미국의 어떤 부동산을 소유하게 해서 거기서 월세를 달러로 받아서 자녀가 그 월세 받은 달러를 생활하게 한다. 뭐 아주 이상적이지. 그렇게 되게 만들고 싶어.
네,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한 10년 동안 임대관리를 하면서 보장해서 지급했던 월세를 따져보니까 180억 정도에 육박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산해보고 저도 오, 이렇게 많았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정도를 책임지고 지금까지 해왔고, 앞으로는 그 금액이 180억이 아니라 뭐 1,800억, 뭐 1조 8천억 뭐 이렇게 점점 커지겠죠. 제가 추구하는 방향이 그 방향이니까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일은 꾸준히 이어갈 것이다. 이 얘기를 오늘 한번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의 근간에는 확실한 입지와 뭐 건축이나 임대관리 이런 것들이 같이 있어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정말 맛있는 요리에는 기본적으로 좋은 요리와 좋은 조리법, 청결 이런 것들이 다 있어서 나오는 것처럼요. 그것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